네, 안녕하세요. 춘천동부노인복지관 노년사회화교육 프로그램 담당자 장호경 사회복지사입니다. 금일 추첨식에 앞서 간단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19 3단계로 인하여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하지 못하고 정적인 프로그램 일부만 진행하기로 하였으며 거리두기로 인하여 10인 이하로 운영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수업 진행은 10월 5일 화요일, 12월 17일 금요일까지 11주간 과목별 순차적으로 진행되겠습니다. 9월 13일부터 23일까지 접수를 진행하였고 추첨제로 진행됨을 공지하였으며 접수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정원이 초과된 과목에 한하여 추첨이 진행됩니다. 하반기 노년사회화 교육 프로그램은 대면 프로그램 12과목, 비대면 줌 프로그램 3과목, 온에듀봄 8과목을 개설하였으며 온에듀봄을 제외하고 1인 1과목에 한하여 신청받은 결과 총 124분의 어르신께서 접수하셨습니다. 정보화 교육 프로그램은 4개 과목을 개설하였으며 접수 결과 97분의 어르신께서 접수하셨습니다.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로 진행되며 재료비는 본인 부담임을 알려드립니다. 추첨 결과는 27일 월요일 10시 이후에 유튜브 검색창에 춘천 동부노인복지관을 검색하시면 녹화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으며 추첨 명단은 복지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우선 대면 프로그램부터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추첨에 앞서 최지명 어르신을 외부 참가인으로 모셔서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는 성명학 프로그램이며 모집 인원은 10분으로 총 14분의 어르신께서 접수하셨습니다.
추첨 결과 장땡호 어르신, 박땡형 어르신, 김땡섭 어르신, 김땡완 어르신, 구땡임 어르신, 김땡철 어르신, 최땡석 어르신, 이땡득 어르신, 박땡철 어르신, 이땡철 어르신께서 선정되셨습니다. 대기자 명단으로는 좌측에서부터 우측 순으로 대기순이 정해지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영어 프로그램입니다. 모집 인원은 총 10분으로 11분이 접수하셨습니다. 추첨 결과 정땡현 어르신, 목땡순 어르신, 김땡복 어르신, 김땡호 어르신, 주땡순 어르신, 서땡석 어르신, 김땡분 어르신, 최땡아 어르신, 남땡우 어르신, 백땡환 어르신께서 총 10분 선정되셨습니다. 대기자는 유땡숙 어르신이십니다. 세 번째는 캘리그라피입니다. 모집 인원은 총 10분으로 11분의 어르신께서 접수하셨습니다.
추첨 결과 김땡식 어르신, 주땡옥 어르신, 김땡자 어르신, 방땡자 어르신, 윤땡자 어르신, 윤땡희 어르신, 박땡숙 어르신, 한땡수 어르신, 신땡남 어르신, 박땡웅 어르신께서 선정되셨습니다. 대기자 명단으로는 강땡희 어르신께서 대기자 명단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아, 영어 발표했어요? 영어. 영어 발표했냐고. 영어. 아, 물어보는 게 있어요?
네, 네 번째는 한문서예입니다. 모집 인원은 총 10분으로 16분 접수하셨습니다. 추첨 결과 임땡룡 어르신, 김땡현 어르신, 주땡구 어르신, 정땡철 어르신, 김땡규 어르신, 송땡호 어르신, 박땡자 어르신, 김땡희 어르신, 최땡헌 어르신, 신땡한 어르신께서 총 10분 선정되셨습니다. 대기자 명단으로는 좌측 상단에서 우측 하단 순으로 대기자 명단이 진행됩니다. 다음은 비대면 줌 프로그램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요가 프로그램입니다. 모집 인원은 10분으로 총 11분 접수하셨습니다.
됐어? 한문서에 안 했어? 한문서에 안 됐는데, 이거.
나도 한국에.
추첨 결과 김땡옥 어르신, 최땡숙 어르신, 박땡숙 어르신, 강땡자 어르신, 최땡자 어르신, 최땡석 어르신, 윤땡순 어르신, 김땡기 어르신, 김땡자 어르신, 윤땡자 어르신께서 선정되셨습니다. 대기자는 김땡자 어르신이십니다. 다음은 정보화 교육 프로그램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마트폰 교육 오전반입니다. 모집 인원은 10분으로 총 20분 접수하셨습니다. 추첨 결과 김땡추 어르신, 김땡옥 어르신, 서땡석 어르신, 박땡여 어르신, 이땡숙 어르신, 홍땡식 어르신, 박땡홀 어르신, 최땡용 어르신, 주땡순 어르신, 이땡재 어르신께서 선정되셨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교육 오후반입니다. 모집 인원은 총 10분으로 27분 접수하셨습니다.
추첨 결과 서땡 제 어르신, 박땡 훈 어르신, 최땡 만 어르신, 김땡 림 어르신, 유땡 자 어르신, 김땡 식 어르신, 김땡 해 어르신, 이땡 녹 어르신, 박땡 차 어르신, 최땡 란 어르신께서 선정되셨습니다. 추첨이 진행되지 않은 프로그램 중 미달된 과목은 추가 모집 예정이며 50% 미만일 경우 폐강됨을 알려드립니다. 합격하신 분들은 개별 문자, 복지관 홈페이지, 유튜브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추첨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